그래서 소금을 먹었을 때 혈압이 올라가는 이유는 체수분이 채워지기 때문이죠. 그래서 우리가 원래 고혈압이 되는 거는 몸이 안 좋아지면서 고혈압이 되는 거는 혈류량이 부족하고 이제 피가 혈관으로 피를 보내는 힘이 줄어들다 보니까 혈관이 압력을 높여서 손끝, 발끝, 머리끝, 미세혈관까지 혈액을 잘 보내기 위해서 이렇게 힘을 쓰는 게 이제 혈압이 높아지는 건데, 소금물을 먹게 되면은 일단 체수분이 늘어나면서 혈류량이 늘어나니까 혈관 안에 혈액의 양이 늘어나서 이제 압력이 높아지는 거니까 좀 다른 거죠. 이유가 다른 거죠. 그 미국 국립보건원에서도 어떤 논문을 발표를 했냐면, 소금물을 먹었을 때 혈류량이 조절이 되면서 이제 소금이 혈류량 조절과 전해질 조절에 핵심적인 역할을 한다, 도움을 준다라는 연구 결과 이런 것들을 보고를 했고.